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을 촉발시킨 지열발전소 터에 지열지진 연구센터가 건립됩니다. 아직 운영 기관과 재원 확보 방안이 정해지지 않았는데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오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진을 촉발시킨 지열발전소 터에 지열과 지진을 연구하는 센터가 건립됩니다. 포항시가 지난 오월 터를 매입했고 실시 설계비 칠억 원이 내년 정부 예산에 반영됐으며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추기 모형을 반드시 설치를 해서 어, 그 장소가 역사 교육의 장소로 활용될 수 있도록 산자부와 적극적으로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운영기관과 재원 확보 방안 등은 아직 정해지지 않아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원전이 많은 경북의 특성을 살려 지진과 원전의 안전을 통합 관리하는 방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지하에 대한 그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이제 연구하기 위한 가장의 최적의 장소라는 거죠. 이미 지열공을 갖다가 두 개나 사 점 삼 킬로미터까지 뚫어놨기 때문에.
시추기 소유권 문제로 중단됐던 심부 지진계를 하루빨리 투입해 미소 지진 측정과 모니터링을 강화해야 한다고도 강조합니다.
지하수 변화를 측정해야 되는 지역의 안전한성을, 지역의 지진으로부터 위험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정부는 추진위를 구성해 다음 달 첫 회의를 시작으로 운영기관 공모와 건립 방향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아영입니다.
내년 칠월 포항에서 열리는 제육십 회 경북 도민체전을 앞두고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어져 낡고 오래된 포항 종합운동장이 전면 재정비됩니다. 포항시는 오는 십일월부터 이백십오억 원을 들여 운동장 도색과 방수, 화장실 시설 개선 작업을 하고 이종 육상경기장 공인을 위한 판독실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울릉군이 파종 수량과 면적을 확대하는 차원에서 성인봉 일원 백 헥타르 면적에 산마늘 종자 일 점 오 톤을 헬기를 이용해 항공 파종했습니다. 이번 산마늘 종자 파종은 산림 생태계를 개선하고 자생지역을 확대시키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